학창시절에 기억에 남는 친구가 있나요?
음, 학창 시절에 뭐 특별한 친구는 없고 그냥 지금 같이 모임하는 한 열한 명? 그 친구들이 다 골고루 다 생각납니다.
학창시절에 생각나는 선생님이 있나요?
음, 솔직하게 학창 시절에 생각나는 선생님은 없습니다.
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인가요?
인생에서 가장 기억 남는 일은 수연이가 태어났을 때인 것 같습니다.
그럼 제가 태어날 때 기분이 어땠나요?
어, 우선 첫 번째로 기뻤고, 두 번째로 좀 설레이면서도 두려웠습니다. 그리고 책임감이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.
엄마를 만나게 된 에피소드를 자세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?
음, 학창 시절 때, 어, 학비를 벌기 위해서 친구랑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, 그 친구가 퇴근하는 길에 버스 안에서 알던 여자 동생을 만났습니다. 만났는데 그 옆에 괜찮은 여자친구가 한 명 더 있다고 해서 그 다음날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친구인 척 그 동생에게 전화를 해서 내 친구 중에 괜찮은 친구가 있다. 한번 소개팅 해달라. 이렇게 말을 해서 어렵게 자리를 마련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.
결혼을 결심하게 된 에피소드를 이야기해 주십시오.
연애를 오래 했었는데 그러던 중 이직을 하게 되어서 어, 한 이 년 정도 장기 연애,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사이에 평소에는 싸우지 않았던, 생기지 않았던 그런 다툼들이 좀 생기고 서로 간에 그런 불필요한 분쟁으로 인해서 안 좋아지는 감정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. 그럴 바에는 차라리 둘이 서로 좋아하고 처음부터 막아 있기 때문에 결혼을 하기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.